안녕 채리들! 이 구도 진짜 오랜만이죠? 오늘은 패션 하울 겸 언박싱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진짜 끊임없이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제 옷에 대한 질문이에요. 어, 룩북이나 패션 하울 같은 거 찍어달라는 분들 진짜 많이 계셨는데 저는 늘 저의 옷에 대한, 패션에 대한 만족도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약간 늘 광고로 진행하는 룩북만 가지고 왔던 것 같은데 오늘은 내돈내산, 다 제 돈으로 구매한 옷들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택배를 시킨 지는 진짜 꽤 됐는데 한 번에 모아서 뜯는 걸 찍으려다 보니까 일찍 온 제품들도 못 뜯고 계속 기다렸어요. 제가 이만큼의 옷들을 시켰거든요. 더 설명 말고 바로 시작해봅시다. 일단은 가장 뭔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이 보이는 이 비닐부터 뜯어볼게요. 아르코이리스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한 것들이고요. 총 세 벌 구매했습니다. 여기 무슨 편지 봉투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하리보! 일단 여기서 구매한 첫 번째 옷은 리카 시스루 니트 블루 색상이고요. 사이즈는 프리입니다. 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했어요. 이렇게 생긴 약간 그물 니트인데요. 이 쇼핑몰은 원래 제가 알고 있었던 쇼핑몰은 아니고 인스타였나? 어디서 광고가 떠가지고 한번 들어가 봤는데 너무 옷이 제 스타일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홀린 듯 구매했습니다. 엄청 얇고 그물 재질의 니트예요. 여름에도 바람 송송 잘 통할 만한 진짜 여름 재질. 색깔도 완전 쨍한 파란색이라서 바다 같은 데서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핏은 완전 오버핏으로 넉넉하게 입으실 수 있는 니트입니다. 다음 옷은 트라프조이드 리버스 레이어드 탑 블랙 색상이고요. 프리 사이즈입니다. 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했어요. 이렇게 생긴 top입니다. 저 니트 안에 같이 입으려고 구매한 건데 모델분이 안에 같이 코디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대로 구매를 했는데 이전에 보여드린 니트가 좀 비치고 얇은 재질이다 보니까 안에 속옷만 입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같이 입을 만한 top 검정색으로 구매했습니다. 이 니트를 입고 그리고 같이 입을 바지는 돌체 밴딩 팬츠 화이트 M 사이즈 이렇게 생긴 바지고요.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노란기 전혀 없는 진짜 생 화이트. 이게 M 사이즈가 가장 작은 거라서 제가 이걸 구매했는데 구매하기 전부터 허리가 나한테 크겠다 생각은 했지만 이 고무줄이 있기도 하고 뭔가 핏이 너무 예뻐서 수선을 해서라도 입고 싶은 바지였어요. 그래서 그냥 구매를 냅다 해버렸습니다. 두 번째 쇼핑몰은 모래하우스라는 쇼핑몰입니다. 첫 번째는 짜잔! 약간 이런 반팔 청자켓 느낌? 이거는 모래하우스 데님 하프 자켓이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만 천 원입니다. 블루랑 딥 블루 이렇게 두 가지 있었어요. 처음에 저는 이거 구매하기 전에 좀 재질이 두꺼우면 너무 더울 것 같아서 걱정을 했는데 방금 뜯어보면서 보니까 생각보다 재질이 얇아요. 그리고 색깔도 진짜 마음에 드네요.
약간 이렇게 접어주면 디테일이 훨씬 더 들어가는 느낌이죠. 근데 모래하우스 옷들이 전체적으로 좀 가격대가 있어요. 근데 디자인이 다 너무 예뻐서 조금 고민하게 만들더라고요. 다음은 모래하우스 목걸이를 두 가지 구매했어요. 제가 평소에 착용하던 목걸이랑은 살짝 다른 느낌의 이런 식으로 약간 실 목걸이 느낌이거든요. 진짜 모래하우스 옷이랑 딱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 Wood neck lace 만 사천 원이고요. 같이 레이어드 하려고 구매한 이 목걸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레이어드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layered wood necklace 만 천 원. 다음 쇼핑몰은 원더원더. 여기서는 이렇게 두 개의 택배가 왔고요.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상의 하나랑 하의 하나 이렇게 구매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색깔 괜찮은데? 제가 처음으로 이런 약간 청록색 옷을 구매해봤는데요. 화면에 완전 다르게 나오네? 화면에서 그냥 파란색인데 실제로 보면 여기서 초록기 도는 색깔이에요. 딱 청록색. 래핑 스트링 후드 나일론 조끼 베스트 이만 육천구백 원. 이렇게 생긴 조끼예요. 후드 조끼. 이렇게 바스락바스락거리는 나일론 재질이에요. 이거는 색깔 청록색 말고도 차콜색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뭔가 특별한 색을 사고 싶어서 이거를 구매해봤습니다. 여기 후드에 스트링 스토퍼로 내가 원하는 핏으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밑에도 전 이렇게 개인적으로 살짝 조여서 입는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생각보다 더 더 만족도가 높은 옷입니다. 이거는 바지인데요. 이거는 갈색 바지, 칸터 셔링 카고 투웨이 조거 팬츠입니다. 이것도 화면 색감보다 훨씬 훨씬 어두운 갈색입니다. 진짜 고동색 느낌? 제가 요즘에 카고 바지를 좀 자주 입어요. 카고 바지에 빠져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제가 사는 바지들이 다 카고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구매한 바지들도 사실 다 카고 팬츠일 거예요. 이 허리는 약간 이렇게 똑딱이처럼 되어 있어요. 허리 사이즈 조절은 이거 스트링 사용해서 이렇게 자기 허리에 맞게 조여서 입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쁘죠? 그리고 다음! 요겁니다. 이거는 유일하게 무신사에서 구매했고요. 진짜 이 옷을 너무너무 입고 싶었던 날이 있었는데 한 번에 뜯기 위해서 진짜 참고 참아서 드디어 뜯네요. 짠! 이게 무슨 옷이냐? 나시예요, 나시. 이렇게 입어서 뒤에 묶는 halter neck 나시입니다. 스컬프터 클래식 로고 halter top 화이트 색상 M 사이즈 할인받아서 이만 사천구백육십일 원에 구매했습니다. 이 나시는 사이즈가 M이랑 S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작게 나왔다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후기에. 그래서 저는 M 사이즈로 구매했습니다. 근데 딱 봐도 진짜 무슨 아동용 옷처럼 진짜 작고 당연히 신축성은 있어서 늘어나면서 이렇게 핏되게 딱 맞을 것 같긴 한데 뭔가 S 샀으면 좀 꽉 끼는 느낌으로 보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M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나시에 또 빠져있거든요. 이 네이비랑 화이트의 조합이 너무 예뻐요. 이 글씨나 이런 끈 같은 거는 네이비로 돼 있는데 전체적인 색깔은 화이트거든요. 근데 이 둘의 조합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하게 된 옷입니다.
지그재그. 이거는 제가 급히 직진 배송으로 구매를 했어요. 다른 것들이 다 배송 지연이 돼서 오래 걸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직진 배송 상품들은 좀 나중에 시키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안 사고 있었는데 다 와버린 거예요, 나머지가. 그래서 이거를 급하게 주문했습니다. 예쁘다! 이거 왜 이렇게 예쁘냐? 빨강색! 이거는 데일리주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한 트레너 나일론 핀턱 밴딩 와이드 팬츠 레드입니다. 이만 사천팔백 원에 구매했어요. 오! 예쁘다! 진짜 완전 와이드한 핏감. 끝에는 이것도 <laughs> 조거입니다. 이거는 핏이 너무 예뻐서 살 생각 없었는데 딱 보다가 갑자기 추가된 상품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색감을 진짜 보셔야 되는데 너무 다르게 나오네. 어, 지금 입어보고 싶은데? 가장 기본템! 검정색 트레이닝 바지입니다. 전 진짜 택배를 아무리 뜯어도 왜 이렇게 택배를 뜯는 게 신나는 건지 모르겠어요. 메니크라는 쇼핑몰에 러닝 나일론 조거 팬츠 블랙 색상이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다 조거 팬츠를 샀네. 이거는 구매하면서부터 아쉬웠던 게 이 끈이 그냥 검정색으로 통일됐으면 훨씬 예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어차피 저는 보통은 허리를 이렇게 덮는 옷에 많이 입을 것 같아서 그냥 구매했어요. 그리고 가격이 일단 굉장히 저렴합니다. 만 구천이백 원에 구매했거든요. 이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그냥 이런 기본템, 이런 검정색 바지는 계속 아무데나 휘뚜루마뚜루 입기 진짜 좋잖아요. 제가 이런 트레이닝 바지, 와이드 팬츠 이런 거 진짜 많은데 막상 검정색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 옷장을 보다가 문득 나 왜 검정색 바지가 없고 맨날 이런 빨강색, 갈색 이런 바지를 잔뜩 사고 있는데 검정색이 없으니까 막 코디할 때 입을 만한 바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구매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예모마일이라는 쇼핑몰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연보라색 쇼핑 봉투에다가 담아주셨습니다. 얇은 거부터. 이거는 나 왜 이렇게 이번에 약간 이런 바스락바스락거리는 걸 많이 샀지? 진짜 얇다. 생각보다 더 얇은데? 유로 나일론 셔링 후드 light gray free size 가격은 이만 팔천 원. 이것도 밑에를 이렇게 <laughs> 조일 수가 있어요. 나 진짜 오늘 이것만 몇 번 조이는 건지 모르겠네. 이렇게 조이면 옆에 이렇게 셔링이 들어가거든요. 이게 진짜 예뻐요. 이런 식으로 양쪽에 셔링을 넣어줘서 좀 잘 보이게 하려고 too much로 넣긴 했는데 이거는 입었을 때 진짜 예쁠 것 같고 무엇보다 진짜 너무 시원할 것 같아요. 요 예모마일 옷들은 제가 인스타 그 계정 쇼핑몰 팔로우 돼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맨날 신상 올라올 때마다 어, 뭐 사지 뭐 사지 하고 보다가 이번에 너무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을 찾아버렸어요. 일단 요 상의는 예모마일의 볼드 어깨 트임 티셔츠 그레이 색상 이만 사천칠백 원. 요거는 뭐가 마음에 들었냐면요. 어깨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입으면은 어깨가 이렇게 살짝, 살짝은 아니고 여기까지 이렇게 파여 있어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보이는 옷이거든요. 그리고 요 그레이랑 블랙 조합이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구매했습니다. 근데 이건 긴팔이라서 한여름에 입기는 살짝 더울 것 같고 약간 늦여름에서 초가을 느낌에 딱 입기 좋은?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만 보면 나시 같다, 나시. 벌써 마지막 옷이야. 마지막은 이런 바지입니다. 예모마일 파이 와이드 밴딩 카고 팬츠. 카고 팬츠 왜 이렇게 많이 샀어? 그레이 M 사이즈 삼만 천삼백오십 원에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밴딩 팬츠. 그리고 이거 고무줄로 허리 사이즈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바스락바스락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재질인데 딱 봤을 때 뭔가 여름에 입으면 살짝 땀 찰 것 같은 재질이긴 해요. 제가 이거랑 이거를 이렇게 같이 코디하려고 샀거든요. 근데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뭔가 진짜 초가을 룩. 이거는 아 드디어 밑단에 스트링 스토퍼가 없는 옷입니다. 이건 그냥 일자 핏으로 입는 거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디테일은 이 무릎 쪽에 이런 식으로, 이거 뭐라고 말해야 되지? 어쨌든 이렇게 약간 이것도 핀턱이라고 하나요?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입었을 때 진짜 예뻐 보이더라고요. 근데 끈이 뭔가 좀 대충 생긴 느낌이다. 약간 흐물흐물 끈이에요. 완전 탄탄한 끈이라기보다. 약간 빨래할 때 꼭 묶어서 빨아야 될 것 같은 느낌? 뭔지 아시죠? 빨래할 때 이렇게 세탁기 다 돌렸는데 아 이거 입어야지 하는데 갑자기 끈 빠져가지고 없어진 그런 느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끈인데 사실 크게 상관없는 일이라서 저는 사실 핏만 예쁘면 되거든요. 마지막 바지까지 이렇게 끝! 다 뜯었다! 진짜 속이 시원하네요. 속이 시원해. 택배를 너무 뜯고 싶었는데 드디어 다 뜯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름 패션 하울 겸 언박싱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제가 이번에 패션 하울을 찍는다는 핑계로 진짜 사고 싶은 옷 다 샀거든요. 근데 다 만족스러워서 다행이에요. 오늘 쇼핑 완전 대성공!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